네, 일단 루피인데요. 일단 그 기존에 만들었던 거에 뭐 구름이라든지 이제 공격하는 돌진하는 주먹 이런 거를 덧붙여서 표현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을 만들었는데, 음, 만드는 도중에 핸드폰에 있던 영상이 다 날아가서 어, 어쩔 수 없이 일단 만드는 장면은 보여드릴 수가 없게 됐고, 일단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대신 이제 카타쿠리 거를 만들 건데, 그 팔 만드는 거를 해서 그 팔 네 개를 또 따로 붙일 거거든요. 그래서 카타쿠리 거 만드는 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팔 만들 때 이제 네모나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좀 만들어 준 다음에 그 팔 그 사이사이에 칼로 이렇게 쭉쭉 눌러가지고 자국을 내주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드는 걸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. 네 개. 다음에는 카타쿠리의 주먹을 만들 건데요. 만들었던 그 네 개 기둥에다가 이렇게 모양, 주먹 모양을 살짝살짝 잡아서 붙여준 다음에 손가락을 다섯 개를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조그만하게 해서 돌돌 말아서 하나하나씩 손가락 모양으로 붙여줍니다. 손등에 이제 살짝 파일 수 있도록 뼈 부분이 좀 표현해 주는 건데, 그 뾰족한 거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저렇게 표현이 돼요. 네, 그 다음에 다시 주먹 모양을 이제 팔 쪽에 붙여준 다음에 손가락 모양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다시 하나하나 하나씩 해서 주먹 쥔 모양으로 붙여주세요.
네, clay가 눌리지 않도록 이 사이사이에 칼 같은 걸로 살짝살짝 틈을 좀 벌려주면은 좀 괜찮아져요. 네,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세요. 네, 이렇게 팔 네 개가 완성이 됐네요. 이제 팔 네 개가 다 만들어지면 이제 맨 밑에 팔 밑꿈치 쪽에 떡 모양, 카타구리가 이제 그 떡, 그 악마의 열매가 떡 쪽이잖아요. 떡. <laughs> 말이 꼬이네요. 아무튼 그 떡을 좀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얀색 clay로 살짝살짝씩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다 붙여준 다음에 핑 clay로 이렇게 쌓아주세요. 이렇게 감싸주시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감싸주는 거 하는 거를 네 개를 전부 다, 팔 네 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다 만들어지면은 그 접착제를 이용해서 카타구리 팔 쪽이랑 뭐 다리 쪽 원하는 자리에 하나하나씩 붙여주세요. 주먹이 이제 마치 나가는 것처럼 붙여주는 거예요.
이렇게 해가지고 카타구리도 이제 공격하는 모습 장면 이렇게 다 만들어졌네요. 옆모습도 한번 봐보시고, 그리고 뒷모습 이런 식으로도 한번 봐보세요. 네, 일단 카타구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네, 이렇게 루피 대 카타쿠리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네, 나중에 우리 친구들도 시, 그 시간 날 때 한번 이런 식으로 clay로 한번 만들어서 뭐 피규어 장식해도 이쁘고요. 이런 식으로 뭐 대결하는 모습 사진을 찍으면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시간 날 때 만들어 보세요. 네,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